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한화시스템입니다. 한화시스템은 뭐 작년에도 주가 흐름이 괜찮았고 이제 연말 가면서 한번 크게 조정을 하면서 상승분을 대부분 좀 뱉어냈다가 자, 작년 말부터 올해 들어서 계속해서 좀 상승 흐름 이어가고 있습니다. 물론 변동성은 상당히 큰 편이에요. 내려갈 때도 시원시원하게 내려갔다가 다시 한번 좀 크게 올라주고 있는 최근의 모습이고요. 어쨌든 전고점 근처까지 다시 한번 좀 올라주고 있는 현재 상황이고, 자, 전고점 만 구천 원에 현재는 만 팔천 원까지 올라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향후에 우리 주가의 흐름, 앞으로 이제 전고점 돌파하면서 더 위에까지 우리가 상승 여력 노려볼 수 있을지 분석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올라준다면 우리 목표가는 어디까지 보면서 대응해야 될지, 그리고 혹시라도 거의 없긴 하겠지만 이제 물려 계신 분들은 어떤 식으로 또 대응해 나가야 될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혹시라도 아직 보유 중이지 않은데 신규 매수, 일단 많이 오르긴 했지만 여전히 신규 매수로 우리가 좀 접근해 볼 수 있는 구간일지, 이렇게 같이 한번 투자 전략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 상황 보시겠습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이 팔았고요. 외국인과 기관이 샀습니다. 자, 최근에는 어쨌든 이게 개인도 조금 사고 팔고를 반복을 해주면서 일방적인 매도세보다는 조금 중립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번 팔 때 이렇게 좀 크게 파는 모습은 있긴 하지만요. 자, 그리고 외국인도 마찬가지로 사고 팔고 계속 반복을 해주면서 최근에 스탠스는 약간의 변화가 생겼습니다. 다만 이제 기관은 그래도 다시 한번 좀 꾸준하게 매수를 최근 한 삼 거래일 유지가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그래서 전반적으로 어떤 한 포지션에서 계속해서 매수, 매도의 흐름은 좀 찾아보기 힘든 상황입니다. 자, 이어서 공매도 관련해서는 유월까지 금지가 됐기 때문에 분석은 스킵하도록 하겠고요. 바로 재무제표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십구 년도 매출부터 보시겠습니다. 일조 오천, 일조 육천, 이조, 이조 천, 이조 사천, 올해는 이조 칠천까지 올라오면서 매년 상승세에 있는 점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우상향 흐름 상당히 안정적이고요. 자, 영업이익 보시겠습니다. 팔백, 구백, 천백. 자, 꾸준하게 올라가다가 한번 크게 눌렸던 작년입니다. 그래서 삼백 대까지 내려왔고 다시 한번 큰 폭의 상승, 구백, 올해는 천이백 대까지 올라주면서 견조한 이제 상승세 올라주고 있는 영업이익 좋아 보이고요. 다만 이제 당기순이익은 이제 과거 적자를 좀 기록을 했었고 작년에가 엄청나게 좋았죠. 삼천 대까지 큰 폭의 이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올해가 나쁜 것보다는 작년에 너무 컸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올해는 많이 내려오는 느낌입니다. 자, 그리고 분기별로 우리 잠깐 영업이익 보고 가시면요. 전년 대비해서 자, 칠십, 이백십, 사 분기 좋았고요. 일 분기는 팔십에서 이백이십 여전히 상승, 이 분기 자, 이백오십에서 삼백사십까지, 그리고 삼 분기에도 보시면 삼백칠십에서 사백삼십까지 올라주면서 자, 지난 사 분기부터 계속해서 전년 대비 상승하는 흐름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뭐 실적 걱정은 전혀 없는 상황이고요. 엄청나게 좋은, 어, 한 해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 이천이십사 년입니다. 자, 부채 비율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사십, 백육십, 과거에는 조금 높았어요. 하지만 칠십 한 번에 내려왔고요. 구십, 백, 최근에는 자 이제 다시 한번 또 구십 대까지 내려오면서 어 어쨌든 구십에서 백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최근에 삼 년도, 어, 삼 년 기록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흐름 보여주고 있고요. 알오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구 조금 이제 보통의 수준의 수익성을 보여주다가 다시 한번 좀 눌렸었죠. 마이너스 삼까지 내려왔고, 작년에 이제 당기순이익이 워낙 높았다 보니까 십육까지 올라가는 이제 굉장히 좀, 음, 수익성에서 많이 올라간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다만 올해는 사 점 팔까지 떨어지면서 아쉬운 수익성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수익성 개선이라는 과제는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예상치는 다시 한번 좀 치고 올라갈 것으로, 어, 이제 내년 후년 가면서요. 그래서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개선을 좀 기대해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어서 이피에스, 자, 육백, 팔백, 육백, 자, 들쭉날쭉. 자, 마이너스 사백까지 눌렸다가 마찬가지로 작년에 크게 올랐죠. 천팔백, 그리고 올해는 오백 대 정도 크게 내려오는 모습입니다. 작년에가 너무 좋았습니다. 자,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겠고, 이제 이어서 배당금 올해 이백팔십삼 원 기대가 되고 있고 전년과 비슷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만일 이대로 배당을 하게 된다면 현재 종가 기준으로 계산해 봤을 때 연간 배당 수익률 약 일 점 오삼 퍼센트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배당도 좀, 어, 소소하지만 챙겨갈 수 있는 부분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현재 피이알 삼십일 점 칠육 배, 피비알 일 점 사오 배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주가 valuation, 자, 주가가 상당히 많이 올라오긴 했습니다만 여전히 상당히 저평가 구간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많이 싼 구간입니다. 자, 이어서 한화시스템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화시스템은 케이에프 이십일에 적용 예정인 자, 능동형 위상 배열 레이더를 국산화했습니다. 이는 미국, 영국, 프랑스, 스웨덴, 이스라엘 등 일부 국가만 원천 기술을 보유한 첨, 아, 최첨단 기술인데요. 향후 신규 고객 확보와 사업 확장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사는 올해 케이에프 이십일 초도 물량 이십 대 양산으로 이 항공전자 장비 매출이 본격화되고 이를 통해서 세계적 수준의 레이더 업체로 도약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좋아 보이고요. 자, 그리고 한화시스템은 한국형 패트리엇으로 불리는 천궁투 다기능 레이더 부품도 개발해 향후 방산업체 엘아이지 넥스원과 사우디아라비아가 체결한 천궁투 공급 계약이 진행이 되면 한화시스템 실적은 또 한번 뛰어오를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화시스템은 합성 개구 레이더 위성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는 대기권 밖에서 지구를 관찰할 때 일 미터 크기 물체까지 식별할 수 있는 세계 최고 제품입니다. 정부는 오는 오월 우주청을 설립해 우주사업에 더욱 박차를 가할 예정이어서 이에 따른 수혜를 또 한화시스템이 받을 가능성이 생겼다는 점에서도 우리가 좀 한 번의 테, 테마를 업고 갈 수 있는 이제 상황입니다. 좋아 보이고요. 이제 마지막 이슈입니다. 항공우주, 감시정찰, 지휘통제통신, 해양 시스템 등 방산 전 분야에 걸친 핵심 장비를 보유해 이 주요 방산업체의 해외 수주 증가에 따른 수혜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한화그룹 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쎄트렉아이와의 협력을 바탕으로 해서 우주사업에서의 중장기 성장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서 향후에도 계속해서 상승 흐름 우리가 좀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최근에 재료 굉장히 좋죠. 이렇게 좀 마치도록 하겠고요. 이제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투자 전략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진입 관점에서는 긍정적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뭐 웬만해서 이런 구간에서 제가 뭐 들어가라고 말씀은 안 드리는데, 어, 요, 요 종목은 여전히 굉장히 싼 구간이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종목은 예외라고 보고 있습니다. 많이 올랐음에도 여전히 진입 가능한 구간입니다. 상승 여력 충분히 많이 남아있다고 판단이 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전고점 돌파할 수 있을 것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신규 진입 긍정적이다 말씀드리겠고, 자, 이제 앞으로 목표가 어디까지 보시냐, 보유자분들도 마찬가지고요. 보, 자, 목표가는 현재 이만 사천 원 보고 있습니다. 일단 차트 표시는 힘들지만 이만 사천 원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필요하신 분들은 또 따로 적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만 사천 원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어떤 돌발 악재만 생기지 않는다면 충분히 여러분들 이만 사천 원까지 대응해 보시면 되겠고, 올라갈 때마다 분할로 잘 익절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는 뭐 물려 계신 분들 해봐야 거의 없는 구간이고, 물렸다고 해도 자, 지금 뭐 손실폭이 거의 없는 구간이죠. 손실폭 해봐야 얼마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따로 대응 방법은 말씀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뭐, 어, 계속해서 그냥 보유하시면서 대응해 나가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물려 계시더라도요. 자, 오늘 전략은 여기까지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화시스템 앞으로가 앞으로 실적 엄청나게 좀 개선세가 기대가 되고 있고요. 재료들도 계속 좋아지, 좋은 재료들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충분히 지금의 추세 더 이어갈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으니까 계속 홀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전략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영상도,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고생들 많으셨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